안녕하세요, 리사입니다.
리사!
아,
아 뭐야? 아, 이게 인싸춤이에요?
운 없는 여러분에게 행운을 나눠주기 위해 이곳까지 와준 전주 요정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전주 요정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와! 와! 야, 블랙핑크, 야, 이거 실물을 보네. 야, 진짜 요정들 많네.
안녕하세요, 블랙핑크입니다.
야, 얼굴 완전 세련되게 생겼어.
진짜 최고다.
야, 와이지가 이제 얼굴 보기 시작했어.
불장난이다, 불장난! 불장난이다! 야, 대박이다.
야, 리사! 대박이네.
와.
얼굴 이만해.
아, 왜 몰라?
아, 이거
와!
야, 인형이야, 인형, 인형.
우리 엄마 매일 내게 말했어. 언제나 남자 조심하라고. 사랑은 마치 불장난 같아서 다치니까.
어, 어, 도시형 얼굴이야.
건방지다, 건방지다.
말도 안 돼.
표정 건방지다.
표정 봐.
건방지다, 건방지다.
말도 안 돼.
표정 건방지다.
표정 봐. 와, 근데 진짜 이뻐.
대박이야. 아니, 얼굴이 다 작아.
우리 사랑은 불장난.
예!
야, 애들이. 야.
장난 아니다.
와. 어, 사랑할 것 같아.
장난 아니다.
Oh no.
와!
어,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야, 야,
야, 진짜.
야, 진짜 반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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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진짜 멋있다, 진짜.
야,
연예인 같아, 연예인. 우리가 볼 때도 연예인 같아.
말이 안 돼.
연예인, 야, 연예인 같아.
이쁘다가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야, 너무 세련되게 생겼어.
진짜. 애들이, 어, 세련됐어.
어, 애들이 진짜. 자, 우리 블랙핑크!
진짜 짱이다. 아, 짱이다. 오, 좀 이래.
자, 블랙핑크도 이미 블랙팀과 핑크팀으로 나눠져 있어요.
아,
아이고. 아, 그래요? 아, 지수 씨하고 또 누구예요?
저요.
아, 리사, 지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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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좋아, 제니랑. 어, 로제, 로제. 얘들아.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확률 여행 이 부는 전화해봉 미션으로 팀 전원이 상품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더 제공됩니다.
전원이.
좋다, 좋다.
게임이 끝날 때마다 승리팀과 패배팀 모두 확률 배팅 게임을 합니다.
아, 좋네, 좋아.
이 게임을 통해 알코인을 두 배, 많게는 열 배까지 획득할 수 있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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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럽 가자, 유럽 가자.
아이고. 진짜 이걸로
갈 수 있겠어, 갈 수 있겠어. 형 무조건 따. 나, 나 유럽.
유럽 여행권 근데. 야!
아, 리사 유럽, 유럽 좋아해요?
네.
아, 그래요?
어, 얘네 좋아하는 것도 너무 귀여워.
자, 승리팀은 배팅을 두 번 할 수 있고요. 패배팀은 배팅을 한 번 할 수 있는 거예요. 블랙핑크 네 분이 나와 주머니를 하나씩 뽑을 텐데요. 이 네 개의 복주머니에는 삼십 알, 이십 알, 이십 알, 빵알.
잠깐, 이거 질문할게요. 여기 블랙핑크에 똥손 있어요, 혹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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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 리사, 너 똥손이야? 왜, 왜? 잘 왔다. 여기도 여기 똥손 선배들이야.
똥손이야? 똥손이야. 어, 어, 반갑다. 여기도 인사해.
여기 똥손이야, 여기 똥손이야.
어.
우리 다 똥손이거든. 잘 왔네.
복주머니를 한 명씩 나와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골라, 예.
골라, 골라.
그냥 아무나 고르세요.
아무나 골라서 하나씩 공개하시면 돼요.
아, 잘 앞에 거 골랐어?
뭐가 있는데?
자, 그러면은 우리 제니부터 한번.
아, 제니부터.
하나, 둘, 셋. 얼마야?
이십.
이십 원. 좋아. 자, 다음 로제.
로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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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잘했어. 잘했어.
이십 알.
역시 똥손. 야, 역시 우리 쪽에.
야,
확실히 놀랍지도 않다, 놀랍지도 않아.
아,
그래서 핑크팀은 오십 알로 기본 시작.
오케이.
블랙팀은 이십 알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게임은 복불복 오 초 큐 앤 에이입니다.
네.
복불복 오 초 큐 앤 에이입니다.
이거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양팀 대표는 복불복 헬멧을 쓴 채 마주보고 앉아 서로 번갈아가며 질의응답을 진행합니다. 단 상대방의 질문에 오 초 안에 세 가지 답을 무조건 말해야 통과입니다. 질문 혹은 대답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실패로 상대팀이 실패한 사람 헬멧에 꽂힌 막대기 한 개를 제거합니다. 그중에서 복불복으로 하나를 잘못 보면 그의 물이 쏟아지는 시스템입니다.
아, 이거 뭐야?
아하.
야, 이거 그냥 다 적겠다.
아니, 이거 물
아.
물이 너무 많은데?
야, 이거 무조건. 아, 그러니까 이게 세 개 중에 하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아마 뽑으면 바로 쏟아질 거야. 여기는 여기는 진짜 운이 없는, 여기 운이 없는 친구들이.
아, 세 개 중에 하나구나.
벌써 졌어.
와, 리사가 조금 불리할 수도 있어. 운이 좀 있는 편, 두 분은 좀 운이, 운이 있는 편이 어때요?
운이 어때요?
운이 좋아요.
아, 좋아요?
언니가 진짜 운이 좋아요.
아, 그래요? 가장 최근에 좀 운이 좋았던 게는.
아, 운 좋은 스타일.
언니가 게임을 하면은 무조건 이겨요.
음.
막
아,
어.
갖고 싶 갖고 싶은 게 있으면은
진짜?
진짜?
그냥 막 막 지다가도 막 갖고 싶은 게 생기면 막 이겨요.
아,
오, 이거 진짜.
네.
진짜?
야, 이거 진짜 대단하네.
야, 여기서 리사 이기면 끝이야.
그래, 끝이야 그냥.
야, 여기서 리사 이기면 끝이야.
그래, 끝이야 그냥.
언니가 게임을 하면은 무조건 이겨요. 막 지다가도 막 갖고 싶은 게 생기면 이겨요.
아, 진짜.
핑크에 똥손 있어요.
여기 여기.
아,
아, 리사 너 똥손이야?
블랙핑크 멤버로서 불만 세 가지. 불만 세 가지.
어? 얘기해야지.
어, 리사 착해서 그래, 착해서.
리사 너무 착하다.
리사야 한 번에 가. 리사야 한 번에 가. 한 번에 가.
우와. 게임의 신이야. 게임의 신. 와, 게임의 신이야. 와, 진짜 잘해.
자, 우리
마지막 하나 던지면 됩니다.
이건 이겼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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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all black 들어가는 게 낫네, 우리 입장에선. 그죠, 그죠. 십오밖에 안 되잖아. 그죠, 그죠.
근데 아래 들어가면 꽝이에요.
Oh yeah.
리사야, 핑크에 넣어라.
리사 알만 빼고.
리사야, 핑크에 넣어라.
리사 알만 빼고 다 넣어. 괜찮아.
리사야,
하지 마.
그래. R도 좋아. 알, 알. R도 좋아. 알, 알, 알.
제발.
와, 어떻게 이거 말도 안 돼.
이건 진짜 와, 이런 극적인 아 이런 꽝은 처음 봅니다.
괜찮아요. 처음 뽑은 이십 알보다 많아요 지금.
그래요? 긍정적이야.
오케이, 좋다. 야, 오케이.
잠깐만. 이, 이 계산법이 맞는 거야?
둘 중에 한 명이 뜯기거나 아니면 우리 계속 도망다니면 돼.
어, 그러니까, 야, 오히려 그지 그지.
우리 계속 도망다니거나. 제가 뜯기면 동점이에요. 네. 그죠?
리사야, 중요 인물이 아니라고 생각해.
네.
어차피 쟤네 타겟은 나 아니면 얘가 얘잖아. 쟤네 타겟은 나 아니면 얘, 둘 중에 하나란 말이야.
네, 네. 네.
그지?
따로 따로 다녀야 되나?
아니 아니야, 같이 다녀야지.
짝, 짝.
어, 온다, 온다, 온다.
오라 그래, 오라 그래.
그러니까 우리는 무조건 가가지고 어, 도망가야 돼.
여기 좀 아니면 아, 리사 있지.
뭐야?
기차 놀이해.
그래, 뜯어. 리사 뜯어.
기차 놀이.
석진이 형 아니면
뜯어.
기차 놀이.
누굴까 누굴까 석진이 형
아니 근데
어, 얘들아, 리사야.
리사, 리사.
내 생각엔 리사야.
어, 죄송해요.
내 생각엔 리사야.
어, 죄송해요.
제니야, 제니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어차피 쟤네 타겟은 나 아니면 얘, 얘잖아.
아, 석진이 형일까 아니면 리사일까?
뭐야 뭐야 석진이 형을 왜 뜯어 지금?
아, 형 장가 보다.
사, 오 하고. 아, 네가 오 해라. 내가 사 할게. 아, 그래. 쟤네도 우리를 쉽사리 못 뜯어.
네네.
그래서 연기를 잘해야 돼.
아.
어, 얘들아, 리사야.
리사, 리사.
내 생각엔 리사야.
안돼, 안돼, 안돼.
우리 작전이 와, 기가 막히게.
야, 작전이.
야, 우리 작전이 정말 기가 막히게.
야, 야,
좋았어.
석진이 형.
예.
됐다. 야, 우리 작전이 성공한 거야.
와우!
아이고!
와우!
아이고 얘들아!
불킹이야?
아이고 얘들아!
와, 대박! 야!
야, 이거 얼마만이야?
이런 날 샵을 갔다 와야 되는데.
아, 이거.
이런 날 샵을 갔다 와야 된다고 형님들.
오늘 오늘 지호가 왜 샵을 갔다 왔냐? 아, 일단 우리 그 블랙핑크 인사 좀 해주세요.
와, 블핑 너무 신났다.
안녕하세요, 블랙핑크입니다.
안녕해요. 안녕해요.
와, 감동이다. 감동.
자, 저희 바로 무대부터 한번
아, 그래요?
아, 인사하기 전에 좋지.
예.
와, 이걸 실사로 보다니.
오늘 날씨도 좋고 배경도 좋아가지고.
블랙핑크의 날씨다.
야. Wow!
Wow.
그, come on.
쟤, 쟤 뭐야? 쟤, 쟤 뭐야?
아니 뭐야 잠깐만.
쟤 뭐야?
어우 잠 얘 뭐야?
아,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뭐야?
쟤, 쟤 뭐야?
아니 뭐야 잠깐만.
쟤 뭐야?
어우 잠 얘 뭐야?
아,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뭐야?
쟤 왜 나왔어?
아니 갑자기 뭐? 아니 뭐야?
왜 나왔어?
아니 갑자기 뭐? 아니 뭐야?
뭐야? 아니 미쳤어? 아, 됐어, 집어쳐!
아, 나와! 아, 나오라고!
뭐야?
나가!
아니
나오라고! 나라고! 야! 나오라고!
나 진짜 닭살 돋았어.
아, 뭐야?
야, 주책이야, 주책!
뭐 하는 거야?
나오라고! 나가라고! 야! 나와! 나가! 나와! 어디 껴? 니가. 나와! 어디 껴? 나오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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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짜증나요!
아, 주책이야!
갑자기 어디서? 아니 나는 너무 웃긴 게 요즘 요즘 춤 속에 약간 옛날 춤이.
아니 어디 뒤에 이모가 한 명이야. 어. 아, 그리고 형 소민이밖에 안 보였어요.
아, 소민이가 혼자
아니, 너무 튀니까.
아, 너무 웃긴다.
혼자. 너무 이렇게 복고야.
저리가. 야, 뭘 엄마야.
아, 너무 웃긴다. 너무 웃겨. 아, 진짜. 자, 우리 네 분, 우리 블랙핑크입니다. 예.
아따 세련지다.
아, 진짜.
멋있다.
달라 달라.
아니 근데 인정.
정말 도시녀들이야.
인정한다,
어.
도시녀들. 아니, 일단 한 분씩 인사를 좀 해볼게요. 우리 리사!
안녕하세요, 리사입니다.
아, 우리 리사가 오늘 그 인싸춤을 좀 준비했어요.
네. 어, 진짜? 어.
인싸춤?
뭐지, 인싸춤이?
뭐지?
인사춤 뭐야?
준비했던 거야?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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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했던 거야? 아.
아, 뭐야?
아, 이게 인싸춤이에요?
오, 표정 좋아. 오, 표정 좋아.
어, 뭐가 보여? 뭐가 보여?
아, 어디 보는 거구나.
아, 아, 택시 잡는 거야.
아, 택시 잡는 거야?
아, 아, 택시 잡는 거야.
아, 택시 잡는 거야?
아, 이게 선이, 선이 딱 좋다.
예, 예. 인형 같다, 인형 같다. 야,
아,
가지고 논다.
아, 귀여워.
그냥 우리는 빨리 그지?
어떤 거죠?
빨리 가서 어, 무조건 한번 무조건 하게 만들어야 돼.
네.
아,
나를 갑자기 할 수 있는 거지. 어, 어, 그러니까 조심.
어, 간지러워, 가려워, 왜 이래?
아예 그냥
나를 갑자기 할 수 있는 거지. 어, 어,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네.
아예 그냥
어, 간지러워, 가려워, 왜 이래?
나 일단 나 일단 빨리 얼음을 식힐게. 나 뛰어다니면서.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냥 빨리빨리.
우리는 그래, 그게 나아 일단은.
내가 이 얘기를 하려고 내가 이 얘기를 하려고 아까 한 삼 분 전부터 우리는만 한 열다섯 번을 했어.
딜 하지 마.
우리는을 하면 간지럽다 그러고 영어로 노닥노닥거리고.
야, 네가 말하면 그렇게 되나 봐, 사람들이.
왜요?
아니, 이상해. 분명히 눈이 마주쳤는데 여기 간지럽다고.
그냥 우리는 빨리 그지? 잡아놨어. 저기 한 명이 가서 지키고 있어, 리사야.
제가 지킬게요.
위로 올라갔을 것 같지?
안녕하세요.
아유, 리사.
어, 핸드폰 칠링 중. 음. 아, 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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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리사 뭐해?
아, 네. 아, 지, 지, 지키라고 해가지고 저 지키러 왔어요.
집중 안 해?
와!
야, 우리 졌는데 왜 하냐?
아, 왜 우리 거 따라해? 우리 거야, 진짜.
아, 너랑 나랑 세 개 가지고 얘네 두 개 줘.
잠깐만.
그래, 자, 가져가.
내가 가져도 되는데.
아, 줘, 빨리.
이게 나한테 있을 것 같아?
아.
가위바위보해요.
야! 줘, 애들!
떡싸대기.
야, 어디 갔어?
야, 리사가 떡싸대기 맞췄다.
야! 야!
떡싸대기. 야, 리사.
와, 리사 한국말 진짜 잘해줬네.
어, 잘하네. 떡싸대기도 알아.
몰라, 한번 해봐. 광고 들어와. 이렇게야. 너, 너네 이제, 어? 이런 거 하나.
그래, 이런 데서 어필해야지.
해야지.
그럼 어떻게 한다고? 봐봐.
그, 뭐.
리사야, 야, 끝났어. 리사야. 아이돌의 기존의 어떤 그런 틀을 깨란 말이야. 시원하게.
야, 여기 사투리 한번 해. 아, 모르는구나.
아니, 리사가 <laughs> 태국에서 왔는데 사투리를 어떻게.
혁준이 형이 옆에서 계속 야, 야, 너 사투리 한번 해. 너 사투리 한번 해.
마시고, 아니, 그래서 내가 마시고, 음이 시원한 거. 이러면 재밌잖아요. 음이 시원한 거. 이러면
우리 저기 같은 걸로 가겠습니다.
일십이요. 아, 영십, 영, 영십.
우리 저기 극복하기로 했어요. 똥손을 오늘 극복을 하기로.
네, 오늘 극복하기로 했어요, 리사.
할 수 있다고 해줘.
R도 좋아.
R, 블랙.
R, R, R.
R,
제발.
리사 씨.
리사 이제 제로. 넌 영이야. 넌 영이야, 영. 아니, 십이지. 넌 십이야, 십.
리사, 축제 한번 가자.
넌 ten.
축제 한번 가.
Do you like ten?
보란 듯이.
오케이.
부딪히면 괜찮아.
Do you like ten?
Let's go.
보란 듯이.
오, 야, 부딪힌다, 부딪힌다, 올라가. 부딪히면 괜찮아.
오케이!
내가 지금
야, 너 뭐 했어?
야, 지금.
야, 너 야, 너
아니, 여기서.
야, 너 이렇게
봤죠? 보셨죠? 야.
아니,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지금 해?
야!
대단하다.
아니, 로제 바로 넣었어.
아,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빠 세 개 갖고 오시다. 오빠 어디다 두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봤어요.
너무 충격적이다.
오빠.
우리, 우리 같은 팀 아니었어? 오빠.
리사, 뭐 이렇게 떡을 많이 빼니?
저 먹으려고요.
저기요.
다섯 개.
어? 아, 하나 더.
자, 와. 이번에 잘 버티시면 역전 충분히 다 가능해요.
야, let's go, let's go.
야, 화이팅, 화이팅.
준비, 시작.
어, 내려가, 신발 내려가. 붙어줘, 붙어줘. 그래, 좋아.
그래, 그래, 그래. 아니, 차라리 지금 내렸다, 내렸다.
야, 제니야, 제니야. 소민아.
야, 얘.
아니야.
와, 지효가.
어, 소민이 좋다.
잠깐만. 야, 로, 로지야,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도와줘야 돼.
괜찮아. 리사, 나 잡아, 나 잡아.
야, 진짜 힘세다.
아, 리사. 힘 빠져, 힘 빠져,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돼.
야, 넌 못해, 넌 못해.
안아, 안아. 나를 안아. 나를 안아.
왜 양말을 벗겨?
나. 아, 제니야! 제니야! 나나, 나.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언니, 내가 얘 데리고 나갈게. 어? 언니. 아, 나 혼자 내버려두지 마. 아니야, 우리 이 등 하자. 아니야, 언니, 아니야, 우리 이 등 하자.
야, 그럼 우리 꼴등인데?
야, 그 와중에 로제 봐라. 대단하다. 좋았어. 보다가 야, 그 와중에 로제 봐라. 대단하다. 좋았어. 야.
야, 소민아!
너무 밀어, 밀어, 지금 밀어.
소민아, 기회야!
소민이 밀어. 지훈아, 소민이.
리사 아웃.
리사 아웃이야, 리사.
야, 고생했다, 고생했다.
야, 고생했어.
잠시만요.
어? 와! 야, 리사 이거 진짜 훈훈하다.
십일, 십이, 십삼.
일레븐, 이거 먹어, 먹어. 지금 먹어.
입에 다 먹어.
열두 개. 리사 정국 씨 여섯 분이 후보입니다.
오케이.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되는데.
아, 저기.
저 중에 하나는 블랙 물감, 하나는 핑크 물감, 네 개는 꽃가루예요.
예. 네.
우와, 기회가 있네.
Trust our fate. Yeah. We're BLACKPINK. Yeah, we're BLACKPINK. We can do this.
소민이 삼 번이야?
어.
종국이 형 오 번?
자, 내가 그러면은 일 번 할게요, 일 번.
일 번 재석이 형.
저 사 번이요.
사 번 제니.
한번 보이게 해주시고. 자, 하나, 둘, 셋 한번 위에서 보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셋.
우리야?
와!
셋.
와!
셋.
와! 와!
야! 야! 멋있다! 우리, 우리 큰형들이 해냈다! 우리 형님들이 페인트 공장에 가셨네요.
아, 진짜 육 번이야? 봐봐, 봐봐.
와, 진짜 일 번이네.
와, 말이 돼, 이게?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오케이.
야, 재석아 선글라스 꼈네? <laughs> 선글라스.
어, 형 되게 세련돼 보여.
오케이.
야, 멋있다, 야.
그 인싸 선글라스 그거 같아.
자,
우리 팀 만세.
아, 정말 오늘 너무 행복한 날인 게 블랙핑크랑 너무 친해진 것 같아. 마지막에 또 핑크 역할 내가 했잖니.
감사합니다.
블랙핑크 forever.